각자의 모든 행동을 기록해 두고 있으므로 땅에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숨어 있을 수 없다. 그 행동이 하나도 감추어져 있을 수가 없다. 나는 모든 것을 보았다. 나의 자녀들아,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기 위해서 너희는 주어진 세월을 인내와 온순 속에서 보내라. 주님을 위해서 모든 상처와 피해, 모든 욕설과 공격을 참아 견디어라. 너희는 앙갚음을 당한다고 해도 이웃과 원수에게 보복하지 마라. 왜냐하면 땅 위의 사람들끼리 보복하지 않도록 주님이 위대한 심판의 날에 너희를 대신해서 원수들에게 되갚아주는 보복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형제를 위해서 금이나 은을 소비한 사람은 누구든지 앞으로 올 세상에서 풍성한 보물을 받을 것이다. 하느님의 분노를 받지 않으려거든 과부나 고아나 나그네를 결코 해치지 마라. 땅 위의 재물을 쌓지 말고 가난한 이들에게 자선을 베풀라. 힘자라는 데까지 너희는 가난한 이들을 도와주어야 한다. 너희 은을 땅에 숨기지 마라. 고통을 겪는 성실한 자를 도와주어라. 그러면 너희가 어려운 시기가 와도 고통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에게 닥치는 슬프고 잔혹한 멍에를 모두 주님을 위해서 지고 가라. 그러면 심판의 날에 너희가 보답을 받을 것이다. 너희 창조주의 영광을 위하여 아침에, 정오에, 저녁에 주님의 집에 가는 것이 좋다. 숨을 쉬는 모든 것이 그분에게 영광을 드리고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모든 피조물이 그분을 찬미한다. 에녹이 백성에게 말을 마치자 주님이 땅 위에 어두움을 보냈다. 사방에 깔린 암흑이 거기 서서 에녹과 이야기를 나누던 사람들을 휩쌌다. 암흑이 에녹을 주님이 계신 가장 높은 하늘로 데려갔다. 주님이 에녹을 받아들여 자기 얼굴 앞에 놓아두었다. 그러자 암흑이 땅을 떠나고 빛이 다시 나타났다. 그러나 사람들은 에녹이 하느님에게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높이 들려서 올라갔는지 보지